야, 물이 갑자기 찼어. 야, 이거 지금 저쪽에 강물이 이쪽으로 유입되고 있네요, 보니까. 어, 강아지! 야! 야, 잠깐만! 죽을 것 같은데? 두 명 죽을 것 같은데? 잠깐만. 살았어, 살았어. 괜찮아? 어, 괜찮아. 괜찮아. 숨 쉬어, 숨 쉬어. 숨 쉬어, 숨 쉬어. 괜찮아, 괜찮아. 숨 쉬어. 오케이. 오케이. 얘가 지금 물에 겁먹었어. 물 많이 먹어가지고. 애가 물에 조금만 들어가도 지금 기겁을 하네, 기겁을. 이거 어떻게 하느냐. 이거 물이 더 높아지는 것 같은데? 예! 열로 갈라고요! 어, 있으세요? 잠깐만. 어, 뭐야? 절로 갈게, 절로 갈게. 밀게요! 저거 컨테이너 따라간다. 예! 어! 강아지, 강아지, 강아지! 감사합니다. 일로 와. 괜찮아? 다리에 피나네. 너 동물병원 가야 돼, 일로 와.